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손흥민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흐름 좋은데요. 여기 중요한데요.
메시가 마지막으로 유럽 축구의 정상에 올랐던 것이 2015년이었습니다. 우승까지 가는 과정에서 대회 역사에 남을 만한 충격적인 플레이를 여러 차례 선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그중 하나가 준결승 1차전 경기에서 나왔죠. 당시 최고의 센터백으로 불리던 상대 선수를 완벽하게 제치고 로빙슛을 꽂아넣는 장면이었는데요. 이 득점이 2분 만에 넣은 자신의 두 번째 골이었어요. 대회 역사에 남을 2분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골은 상대 수비수에게 굴욕을 선사했던 그 한 장면으로 오랫동안 회자가 됐습니다. 테오 에르난데스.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자, 역습인데요. 비에이라, 반바스텐, 손흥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받을 수 있을까요?
사비 알론소. 자, 좋은 찬스입니다. 왔어요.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아, 정말 아슬아슬했어요.
반바스텐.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폴 스콜스, 토니 크로스.
자, 이거 있어요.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공수전환 좋아요.
마케렐레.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폴 스콜스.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반바스텐, 토니 크로스. 자, 오른쪽 봤어요. 되돌려줍니다. 아, 기회가 왔습니다. 단숨에 전방으로 가는 패스. 사비 알론소, 토니 크로스. 뒷공간으로 연결이 될까요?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페드로 포로, 사비 알론소, 토니 크로스.
직접 몰고 갑니다. 마케렐레, 레인저스 역습 찬스. 메시 오른쪽 측면으로. 토니 크로스, 폴 스콜스, 폴 스콜스 오른쪽 측면으로. 마케렐레
역습 나가는데요.
패스로 연결합니다. 루드 굴리트, 손흥민 빠르게 드리블. 테오 에르난데스 공간으로 패스. 찔러 넣습니다. 절묘한 위치.
오!
슛!
아, 들어갔습니다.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펀더스텐 좋은 위치에서 공을 잡고 그대로 꽂아넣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수비를 꿰뚫는 스루 패스로 결정적인 노마크 찬스를 만든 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귀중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선제골로 분위기가 고조되면 선수들도 자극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 흐름 계속 이어가야 되겠죠.
사비 알론소 골킥을 커트합니다. 크로스. 아, 이어지는데요.
만들 수 있나요?
자, 다시 뺏어옵니다. 크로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루드 굴리트. 공 빼앗습니다. 폴 스콜스, 토니 크로스, 리오넬 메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카운터 시도. 루드 굴리트, 음바페 흘러나왔습니다. 전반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전반전 점수는 1대 0입니다.
아직은 한 골 차지만 멋진 수비를 선보이며 좋은 경기를 펼쳤거든요. 이제부터는 골을 더 많이 만들어내면서 확실하게 경기를 끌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Security staff for 8 o'clock, please report to the staff room immediately.
전반전 1대 0으로 끝났습니다. 이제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사비 알론소 왼쪽 잘 봤습니다. 손흥민, 폴 스콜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수비가 읽고 있었습니다. 패스 차단됐습니다. 마케렐레 소유권 가져옵니다. 손흥민 찔러줍니다. 빠져들어갑니다. 옵사이드가 아니군요. 자, 크로스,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슈팅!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이제 두 골 차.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한 골 더 추가. 슈팅!
헤더!
들어갔어요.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네, 미드필드 지역에서 공을 뺏으면서 공격 전환이 매우 빨랐어요. 수비가 대응하지 못하면서 득점을 허용하고 마네요.
반바스텐 두 골을 기록합니다. 3대 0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 골을 계기로 팀 전체 분위기가 달라졌거든요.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끊어냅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29,514.
후반 15분이 경과됐습니다. 루드 굴리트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바레시 전방으로 갑니다. 토니 크로스, 폴 스콜스, 토니 크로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리오넬 메시.
빠르게 올라가야죠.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크로스. 사비 알론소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폴 스콜스 스루 패스합니다. 슛! 흘러나옵니다. 제쳐냈고
어? 파울인 것 같지만 주심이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파울로 인정되지 않았어요. 아, 아깝습니다.
음바페, 메시, 패스 빠집니다. 폴 스콜스, 테오 에르난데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상대의 리듬을 빼앗았어요. 중원을 이만큼 장악하게 되면 주도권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전진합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자, 연결될까요? 테오 에르난데스 공 가로채기. 반바스텐 앞으로 찔러줍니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음바페 왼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마케렐레 스루 패스. 토니 크로스 공간으로 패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폴 스콜스, 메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비에이라 역습입니다. 반바스텐 들어갑니다. 정교한 드리블. 리오넬 메시
자, 흥미로운 대결인데요.
뒷공간으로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슛! 레인저스 들어갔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굴리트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8, number 7, Son Heung-min, number 13, Scholes, number 9, Kroos, number 14, Van Basten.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레인저스 앞으로 2점 남았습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Coming on the field, number 21, number 11, Callum Hudson-Odoi, number 18, number 19, Griezmann, number 23, Mbappe.
엘링 홀란, 음바페, 뒷공간 슛! 페트르 체크! 도미닉 소보슬라이, 아다마 트라오레, 페드로 포로,
Substitution, 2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미키 반더벤, 앙투안 막아냈습니다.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가져갑니다. 완벽하진 않았습니다만 상대를 제압하기엔 충분했습니다.